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충성스러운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성벽 건축이 오십이 일 만에 끝납니다. 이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의 대적들과 이방 민족들이 두려워하여 크게 낙심하였으니 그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때에 도비야의 편지가 도착했는데 도비야는 유다 사람들과 많은 동맹을 한 자로서 그들은 계속해서 도비야의 선한 행실을 느헤미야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도비야는 느헤미야를 협박하기 위해 편지합니다. 성벽을 건축하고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사람들과 레위 사람들을 임명하였고 하나냐를 성의 사령관으로 세웠는데 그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경비를 세워 집을 지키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 성읍은 광대하고 주민은 적고 가옥은 미처 건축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도비야는 암몬 사람으로 이스라엘의 대적이었지만 예루살렘 내부와 강력하게 연결되어 이스라엘의 성벽 건축을 방해한 자였고 일부 지도자들은 도비야에게 충성 맹세까지 하였습니다. 도비야의 목적은 느헤미야를 비방하여 무너뜨리려고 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이를 성취하시고 완성하시는 하나님, 세상과 합력하길 원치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고 충성스러운 사람을 쓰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성취되고 완성됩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계획을 무너뜨리려 하고 완성하지 못하게 방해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힘과 담대함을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가 온전히 세워지도록 만드십니다. 세상과 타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일부 사람들은 성전을 건축하면서도 세상과 손잡으며 정결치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성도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으로부터 불러냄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세상과 손잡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만 경외하는 충성스러운 사람입니다. 세상과 손잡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만 경외하는 인생 살기 원합니다. 내 삶에 세상이 유혹하지 못하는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